와, 멋지다. 이게 더 눈물 나네.
지금 2중대와 3중대가 입장하고 있습니다.
우리아들은 어디 있어? 여기 이중에 있었는데.
부모님께 대하여 경례! 바로! 우양! 우! 부모님과 연대장님께 대하여 받들어 충! 충성! 세워! 충!
국기에 대한 경례를 하겠습니다. 가족 여러분께서는 전면 기수단 국기에 대하여 예를 표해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하여 받들어 충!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세워! 충!
대한민국을 지켜오신 순국 선열과 호국 영령들이시여, 육군 훈련소는 국가가 위기에 처했을 때마다 자신의 생명을 아낌없이 바치신 선배 전우들의 숭고한 희생을 결코 잊지 않겠습니다. 이에 육군 훈련소 전 장병은 조국이 부여한 정병 육성의 성스러운 임무를 완수하기 위해 선배님들께서 이룩하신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의 찬란한 역사를 영원히 이어갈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다음
다 잊으시고 길을 제 밤낮으로 애쓰는 마음 진 자리 마른 자리 가라앉히시며 손발이 다 닳도록 고생하시네. 하늘 아래 그 무엇이 널 다하리요. 어머님의 희생은 가히 없어라.
이제 우리 자랑스러운 육군 용사들이 부모님과 가족분들께 큰절을 올리겠습니다. 일동 큰절! 감사합니다. 바로 각중대 부대 차렷! 사열대를 향하여 좌우양 우!
하나, 나의 조국 대한민국을 위하여! 둘, 사랑하는 부모 형제를 위하여! 셋, 생사 고락을 함께할 전우를 위하여!
다음은 교관 분대장과 훈련병 간 상호간의 경례가 있겠습니다. 교관 분대장들은 훈련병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지난 5주간의 부모님의 아들에서 대한민국 군인으로 변화하는 훈련 과정에서 최선을 다한 교관 및 분대장과 잘 따라준 훈련병 상호간의 경례를 하겠습니다. 부대 차렷! 상호간의 경례!
바로 행사에 참석하신 분들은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육군가를 제창하겠습니다. 군악 연주에 맞춰 1절을 함께 제창하겠습니다.
백두산 정기 뻗은 삼천리 강산 무궁화 태양은 온누리의 힘 화랑의 핏줄 타고 자라난 우리 그 이름 용감하다 대한육군. 앞으로 앞으로 용기도 용진 우리는 영원한 조국의 방패. 앞으로 앞으로 용기도 용진 우리는 영원한 조국의 방패.
연대장님과 부모님께 대한 경례.
연대장님과 부모님께 대하여 받들어 충! 충성! 세워 충!
이상으로 신병 수료식을 마치고 신병 수료를 자축하는 베레모 던지기가 있겠습니다. 모두 사진 촬영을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연대고 준비! 연대고 시작!
강하다. 쓰느라 바쁘다 했어.
지병 열중 쉬어주세요.
열중 쉬어! 쉬어!
야, 형아, 형아. <laughs> 안 먹었어? 그렇지. 형아, 충성해. 형아, 충성 하나 보여줘. 충성.
뭐 이래 하노?
인사 아니 너? 뭐 어디 뭐 볼일 보이니?
손오공이니?
뭐 하고 있어? 아, 형아 만났는데 우리 드라마 저기 왔어. 드라마 그 뭐시로?
선샤인.
미스터 선샤인 하는 드라마 촬영지 왔어. 이런 데 왔어. 형아의 뒷모습이야. 군인 아저씨지. 머리 빡빡이 밀고. 하이리 집에 데리고 오고 싶었는데 아침에 6시 반에 출발한 거야. 그래서 도저히 너희들을 깨울 수가 없었어. 그래서 같이 왔으면 더 좋았을 텐데 같이 올 수 없어서. 하지만 이거 어머니가 몸에 붙여줬어. 그래. 대한민국. 대한민국에 박찬호. 그치? 그리고 형아에게 이게 있다. 보여줄게. 형아한테 보여줄게. 형아 몸에 짜란! 목걸이가 생겼어. 그래! 형아 목걸이가 군대 가더니 목걸이 생겼어.
아가씨 같다.
응. 사진.